어디 가? 안녕하세요. 엔잡하는 락코치입니다. 자, 오늘 대체 공휴일인데 오늘도 수업을 마치고 어, 이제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퇴근은 어, 달리기로, 달리기로 퇴근을 하려고 하는데 어, 제가 한 달 동안, 구월 한 달 동안 이제 달리기를 꾸준히 한번 해봤어요. 총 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는데 달리게 된 계기와 달리기를 한 방법, 그리고 달리고 나서의 변화를 한번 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달리게 된 계기는 뭐냐면은 제가 크로스핏을 이제 꾸준히 계속 해왔으면은 상관이 없을 텐데 중간에 이제 크로스핏 코치를 잠깐 그만두고서 어, 공백이 한 일 년, 일 년 반 정도 이제 공백이 있었는데 어, 그때는 진짜 운동을 하나도 안 하고 어, 손 놓고서 그냥 있어가지고 체중이 그때 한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가 불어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크로스핏 박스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아, 이, 이 몸, 이 체력으로는 어, 내가 본보기가 될 수가 없다 해가지고 체력을 끌어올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달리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신발도 하나 사가지고 어, 꾸준히 달리고 있는데 어, 달리기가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게 된 거는 일단은 제가 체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또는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어, 달리기를 시작을 하게 됐는데 어, 체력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아직 체중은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식단을 안 해서 그런지 체중의 변화는 크게 없더라고요. 어, 체력, 이 body shape이나 이 눈바디는 확실히 좋아지긴 했는데 인바디는 <laughs> 크게 변화가 없는, 없습니다, 지금. 예. 일단 달리게 된 계기는 예, 내 체력과 이제 체중 감량을 위해서 어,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백 킬로미터를 이제 달린 방법은 어떻게 달렸냐면은 마라톤 뛰시는 분들에 비하면 백 킬로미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리이지만 예, 저는 제 인생에 한 달 제일 많이 뛴 달이었습니다. 백 킬로미터를. 이걸 너무 압박을 받으면서 채운 건 아니고 어, 뭐 매일 달리는 분들 있죠. 매일 뭐 십 킬로미터, 매일 오 킬로미터씩 달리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렇게 압박을 받으면서 달린 건 아니고 그날 그날 컨디션에 봐서 뭐 아침에 뛰든 이제 저녁에 뛰든 그날 시간에 맞춰가지고 그날 그날 시간 보고 컨디션 보고서 이제 오 킬로미터 또는 뭐 팔 킬로미터, 뭐 칠 킬로미터, 아니면 뭐 십 킬로미터. 제일 많이 달린 게 이제 그날 주말에 이제 십육 킬로미터, 어, 십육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달리기 하는 방법을 몰랐을 때는 그냥 무작정 저는 빨리 뛰는 게 좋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무작정 빨리 뛰는 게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왜 그러냐 생각해 보니까 다른 분들의 기록을 이제 의식을 하게 되고, 다른 분들 뭐 사 분대 뛰는 분, 사 분 삼십 초 아니면 뭐 오 분대 뛰는 분들 거를 보고서 달리기를 하니까 야, 저 정도는 뛰어야지, 내가 그래도 운동을 꾸준히 해온 사람인데 어, 난 저 정도 뛰어야 될 것 같아 해서 막 그 기록을 이제 집착을 하면서 뛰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그렇게 뛰니까 아, 도저히 막 오 킬로미터도 못 뛰겠는 거예요. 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가 뭐야, 삼 킬로미터도 못 뛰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체력이 이렇게 안 좋은가 생각을 했는데 크로스핏이랑 이 마라톤이랑 체력 요소가 완전 다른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 마라톤을 하면은 이제 크로스핏에 도움은 많이 되지만 크로스핏에서 한다고 달리기를 그렇게 잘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훈련을 내가 따로 좀 해줘야겠다 해서 이제 달리기를 꾸준히 시작하게 된 건데, 어, 처음에 이제 남의 기록을 집착을 하다 보면은, 크로스핏도 마찬가지예요. 남의 기록에 이제 집착을 하다 보면은 자기가 이제 낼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서 계속 이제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기도 마찬가지고, 어, 크로스핏도 마찬가지고 이게 나 자신과의 싸움이지 남과의 싸움을 시작하게 되면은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그래서 어, 영상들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 제가 어, 마라톤 하는 분들 거 이제 많이 참고를 해가지고 이제 찾아봤더니 어, 빨리 달리면 안 된다. 빨리 달리기 위해서는 어, 천천히 달릴 줄 알아야 된다. 이런 공통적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내 페이스가 얼마지? 해서 몰라가지고 일단은 나가서 내가 계속 호흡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오래 뛸 수 있는 페이스를 찾아보자 해서 그런 식으로 일단 내 페이스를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편하게 뛸 수 있는 페이스는 이제 육 분 삼십 초에서 칠 분 정도 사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칠 분 정도로 뛰면은 그때 제일 길게 뛴 게 두 시간 정도를 뛰었거든요. 그 정도 이제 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다음날 크게 무리가 몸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페이스입니다. 저한테는. 예. 사람마다 어, 이 뛸 수 있는 페이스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는지를 먼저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늘려갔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오 킬로미터 뛰기도 힘들었어요. 더 느리게 뛰자. 더 느리게 뛰어서 오 킬로미터를 채우자. 어, 다음 날은 그 페이스를 유지해서 팔 킬로미터 뛰자. 그 페이스를 유지해서 이제 한 시간을 뛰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늘려가는데, 어, 그렇게 늘려가니까, 어, 재미도 있고, 어, 힘들지도 않아요. 생각보다. 어, 이렇게 오래 뛰었는데 생각보다 힘들지 않네? 이런 페이스를 이제 찾아가지고 계속 뛰었습니다. 어, 근데 어느 날, 매일 뭐 느리게 뛴 건 아니고 어느 날은 이제 컨디션이 너무 좋아. 그래서 뭐 오 분 삼십 초를 뛰어도 그렇게 숨이 안 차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빨리 뛰어본 날도 있고, 근데 그렇게 뛰어, 뛰고 나니까 다음날 몸이 피곤해가지고 아, 이렇게 뛰면 안 되겠다 해서 또 천천히 뛰고, 이런 완급 조절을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뭐 육 분대, 어느 날은 오 분 삼십 초, 어느 날은 칠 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뛰어줬는데, 어, 확실히 천천히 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뛰면서 즐기면서, 어, 뛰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이런 남의 기록에 이 속도에 너무 치우치는 게 아니라 느려도 괜찮아요. 느려도 괜찮으니까 저는 주변 풍경을 보면서 뛰었습니다. 주변의 풍경을 좀 구경을 하면서, 어, 저기 뭐 나비도 있고 저기 뭐 오리도 있고 저기 백조도 있고 뭐 다 이런 식으로 구경하면서 이제 러닝에 좀 이제 재미를 붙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조깅이죠, 조깅. 네, 조깅, 러닝. 네, 저만 달릴 것 같잖아요. 달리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걸 또 이제 모티브 삼아서 아, 나 말고도 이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뭐 달리기 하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 걷는 사람도 있고, 근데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이런 천만 나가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사람 구경도 하고 풍경도 구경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저는 좀 즐기면서 뛰려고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즐기면서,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렇게 즐기면서 뛰니까 크게 뭐 스트레스도 없고, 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나가서, 예, 나가서 한번 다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야 되는데 계속 찍고 있는데. <laughs> 달리게 되면서 어, 변화한 것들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나가가지고. 아, 지금 해가 좀 뜨겁긴 한데 <laughs> 천천히 달려가지고 한번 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달리기를 하면서 좀 변한 게 뭐가 있냐면은 어, 당연히 일 번은 어, 체력적으로 굉장히 좋아진 걸 느낍니다. 그래서 평소에 크로스핏 운동할 때 좀 지치는 상황이 많이 오면은 그 지치는 게 조금, 조금 더 덜 지치는 느낌으로 운동을 꾸준히 유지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일 번은 체력적으로 굉장히 많이 좋아진다. 그게 일 번입니다. 근데 빨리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천천히 뛰더라도 꾸준히 뛰는 것 자체가 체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게 아니더라도 천천히 뛰어도 체력이 좋아진다. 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풍경을 좀 바라보면서 즐기면서 뛰면은 잡념이, 잡생각이 좀 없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내가 좀 스트레스가 많다, 그리고 생각이 많다 그러신 분들은 일단은 어, 천천히라도, 아 느려도 괜찮, 걸어도 괜찮고, 그러니까 일단 천천히 뛰게 되면은 이런 스트레스가 좀 이렇게 줄어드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일단 잡생각이 없어져요. 너무 좋아. 달릴 때는 오로지 계속 움직인다. 아, 모든 운동이 그러지만 운동을 이것저것 다 해봤을 때 달리기가 이런 스트레스 감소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운동을 안 한 건 아니지만 달리기가 주는 그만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살아있음을 느끼는, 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체중은 크게 변화가 없는데 어, 와이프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뱃살이 많이 빠졌다, 아랫배가 많이 들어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근데 체중은 <laughs> 크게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육이 붙었나? <laughs> 원래 근육이 <laughs> 붙으면은 체중이 뭐 그대로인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보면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식단이 필수입니다. 식단. <laughs> 달린다고 무조건 살이 빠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식단을 안 한 상태에서 계속 달리고 있는데 식단까지 하면은 다이어트 효과가 엄청 좋지 않을까요? <laughs> 이거 말고도 변한 게 많이 있겠지만 간략하게 대표적인 것만 얘기를 해봤습니다. 달리기를 한 번쯤은 다들 이렇게 도전을, 도전? 네, 도전이라기보다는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했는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오래 가려면 천천히 가야 된다. 그거를 좀 깨달은 한 달이었던 것 같아요. 구월 달에 어, 내가 십 킬로미터도 제대로 못 뛰던 사람인데 백 킬로미터를? <laughs> 약간 이런 자신감도 좀 붙고, 어, 느려도 괜찮아요. <laughs> 느려도 괜찮으니까 이런 느린 페이스, 지금도 저는 대화가 좀 이렇게 가능한 페이스로 뛰고 있는 겁니다. 뭐 살짝 숨이 차긴 하지만 말하면서 뛰니까 좀 숨이 찬데 그냥 이런 페이스로 계속 뛰는 겁니다. 집에 갈 때까지 이 페이스로 유지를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뛰는 거예요. <laughs> 너무 숨이 차지도 않고 약간 대화가 가능한 정도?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르겠죠, 페이스가. 자기만의 페이스를 찾아가지고 달리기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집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안녕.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